혁키씨, 예? 크로마키 촬영하는데 초록색 옷 입고 오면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해리포터와 투명망토. 반갑습니다. 서울 브이로그입니다. 배경지가 필요해가지고 유쾌한 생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 초록색 배경지 있잖아요. 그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봤지롱.
여미 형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같이 유쾌한 생각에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영상의 퀄리티를 결정한다고 하네요. 동의하세요?
동의합니다.
<laughs> 진짜요?
<laughs> 오, 여기 이게 딱 바로 나오고 있네.
되게 웃긴 게
네. 그 삼 롤짜리 요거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칠 미터 롤이 휘지 않도록 롤 중심부에 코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알루코어 세 세트도 추가 구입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럼 크로마키는 뭔가요? 방송이나 영화에서 두 개의 영상을 합성하는 기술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의 실제 촬영 현장을 보시면 초록색이나 푸른 배경을 많이 사용합니다. 영상에서 특정 색을 빼서 뒷배경을 다르게 합성하는 거죠. 그래서 초록색 배경일 때 초록색 옷은 입으면 안 됩니다. 서양인은 눈이 파란색인 경우도 있어서 초록색 크로마키가 더 많이 사용됩니다. 여기서 우와, 대박이다. 여기는 컨테이너로 만든 뭔가 부스 스튜디오인데 요게 이제 앞마당이나 옥상이나 이런 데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데요? 컨테이너 하우스 타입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오, 여기는 약간 미니 방송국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와, 이게 흡음재로 돼 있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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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전혀 울리지 않습니다. 아, 좋네요. 어, 조명도 엄청 많고요. 앞에 링 조명도 있고. 저희 집에도 이런 스튜디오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상황에 맞게 해야죠. 환경에 맞게. 조졌습니다. 안 열립니다. 조졌습니다. 뭐고 잠겼나? 아닌데. 어, 안 열린다. 조졌다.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살짝 당황했습니다. 아, <laughs> 안 열리길래. 미니 쿠퍼입니다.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이죠? 예. 네, 다음에 뵐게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음, 정리도 하고. 빠이빠이, 빠이염.
<laughs> 갈게요. 연락드릴게요. 배경지 세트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안에 부품이 엄청 많습니다.
부러졌습니다. 아이, 어, 이렇게 끼우는 건데 요게 이제 부러진 거죠. 뭐 이거는 부러져도 상관없습니다. 혼자 설치하기 힘드네요. 그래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아, 바보다. 그냥 박스를 뜯으면 되는걸. 하, 탕탕! 그러니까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하고 부러진다. 이렇게 쉽게 빼는걸. 바보다 바보. 어, 이게 원래 삼 롤짜리거든요. 세 개 롤인데 초록색, 흰색, 그리고 회색을 주문했는데 품절이라서 회색은 나중에 도착하면 같이 조립하겠습니다. 네, 일단 패키지되어 있던 거를 제가 다 풀어 헤쳤습니다. 이걸 이제 조립을 해야겠죠. 지금은 밤이 좀 늦어가지고 내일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게 롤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좀 조립할 맛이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기둥 세우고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에 십오 센티미터씩 남겨두고 일단 기둥부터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을 양쪽에다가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설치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여기다 하나 설치했고 좌측에 하나 설치했죠. 자, 요것만 이제 조립해가지고 설치하면 됩니다. 요렇게 한 세트인데요. 이렇게 양쪽에다가 장착을 해야 됩니다. 오, 이렇게 돌려주면 오, 고정이 됐고요. 자, 반대편도 오, 설치 완료. 자, 일단 한번 오, 됐다. 그 다음에 이 파란색 고리를 걸어줘야 됩니다. 자, 어때요? 오, 이렇게 이게 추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를 달면은 줄이 딸려 올라가지 않겠죠? 자, 어, 이거 봐요. 이렇게 막 말린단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살포시 뜯어냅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근데 크로마키를 왜 이렇게 설치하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크로마키를 설치하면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설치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면 아주 깔끔하게 끌어올려 볼게요. 오! 자, 어때요? 이렇게 해서 크로마키를 설치 완료했습니다. 뒤에 이제 초록색 배경이 있으면 크로마키 기능을 사용해서 이렇게 아주 제가 바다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우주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많이 활용해 가지고 조금 영상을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지를 구매하고 설치해서 활용까지 해봤는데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일단 리뷰할 때 회색 배경으로 신뢰감을 줄 수 있고요. 또 라이브 방송할 때 그린 크로마키를 사용하면 제 얼굴만 띠용 나오기 때문에 라이브 할 때도 좋고요. 제품 영상을 찍을 때 뒤쪽이 흰색이면 깔끔한 느낌을 주겠죠. 유일하게 이 삼 롤 배경지의 단점이라면 이 집 천장에 구멍을 뚫을 수 없기 때문에 두 개의 타입 중에서 기둥을 세우는 타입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 단 계단식으로 설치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일 뒤에 초록색 배경지를 사용하고 싶다 근데 위쪽에 회색하고 흰색 롤이 보이기 때문에 최대 높이는 이 정도입니다. 점프를 하게 되는 상황이면 위쪽에 롤이 나오기 때문에 좀 제한되긴 하겠죠. 자, 여기 위에까지 활용하려면은 흰색하고 회색 롤을 제거한 뒤에 초록색 롤만 장착한 상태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꿀팁을 하나 찾았습니다. 이 초록색 배경지를 뒤쪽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회색과 흰색 앞쪽으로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은 따로 흰색과 회색을 빼지 않아도 초록색으로 덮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초록색 크로마키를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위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초록색 배경과 저의 거리가 조금 떨어지게 촬영을 합니다. 가까이서 촬영하면 이 초록색이 얼굴이나 또는 사물에 반사돼서 주변이 자연스럽게 안 되거든요. 두 번째, 초록색 배경지에 일정한 빛을 쏴줍니다. 일정한 빛이 들어가지 않으면 주변이 얼룩덜룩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배경을 좌우 동일한 각도, 동일한 조명으로 배경지를 비춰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배경이 됩니다. 카메라 설정할 때 매뉴얼로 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토포커스를 끄고 에프 오 점 육 이하, 셔터 스피드는 빠르게. 그렇게 해야 이렇게 손을 흔들었을 때 블러가 생기지 않습니다. 직접 배경지를 사서 설치하고 활용해봤는데요. 대구에는 이런 크리에이터를 위한 샵이 없었거든요. 확실히 서울에 오니까 직접 보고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배경지를 활용해서 앞으로도 더 재밌고 창의적이고 유쾌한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